자, 또 해보자. 꼴깍 꼴깍 꼴깍.
목말랐네, 목말랐네.
응. <laughs> 살에 걸린. 입에 물이 들어가나?
지금 놀고 있다.
응.
재인아 얼굴에 자국 생기겠다.
그러니까. 먹고 흘려댄. 먹기 삼키고 있다. 재밌다 지금. 아이고 잘 먹었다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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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인아 얼굴이
아유, 잘했다.
아이고.
<laughs> 쟤
<laughs>
<laughs> 재인이 얼굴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조커야?
아 줘라 그냥 쏟아붓고 그러면.
응?
그러면 다 쏟고 끝날 것 같아가지고.
어.
아이고 재인아 얼굴이.
재인아 이거 안 먹을래? 고구마 하나 먹어보고.
응, 고구마.
고구마 먹고.
아, 고구마. 아.
재인아 고구마. 고구마 아. 옳지. 떠, 떠.
아이고.
입에 떠, 떠.
어, 이 안에 고구마가 들어있네?
제 딴에 좀 심각하다. 이거 뭐 이래 별새이. 어찌 그렇게 먹는 거야 얼굴에. <laughs>
잘 먹네.
음. 어이구 은근히 들어갔다 방금.
아, 이렇게 하면 들어가는 줄 알고 하나 봐요.
어, 줄 알고 어, 어, 이렇게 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.
고개 더 뒤로 제껴야 돼.
그러니까.
그럼 확 들어갈까 봐.
어, 좀.
안 보인다, 그리고 그거.
그래 안 보인다. 입에 지금 다이가 들어가다네.
지금
재인아 고구마 먹어볼까? 아? 아, 아 해야지.
아 해야지.
아니야, 물 먹을 거야. 어. 조금 더 길어줘야 돼. 물이 안 들어가 입에.
물 다 흐르고 있는데.
응, 흘러도 괜찮아. 어찌 이제.
아이고 아이고 잘한다.
어, 먹었다. 이랬지 방금. <laughs>
쟤네 얘 없어.
옳지.
아이고 아이고 잘한다.
어이구 잘한다.
그래.
끝.
응.
끝.
아이고.
끝. 이봐 없어. 없어
응,
컵 줘라 그냥.
없어.
없어 없어 없어.
이봐 없어.
응.
없어. 쟤네 얼굴이 근데 심각해.
응. <laughs>